오늘 마태복음 375절 말씀입니다. 이것들은 뭐냐면 앞에 전 구절이에요. 마음에서 악한 생각들이죠. 근데 악한 생각들이 뭐 엄청 많겠죠, 내용들이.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악한 생각들을 좀 대변하는 좀 악한 생각들의 좀 구체적인 게 뭐냐? 뭐 살인, 간음, 음란, 도둑질, 거짓 증거, 모독들, 뭐 이런 것들이라는 얘기입니다. 뭐 이거 말고 많겠죠. 이런 악한 생각들이 사람을 더럽히는 것들이지. 뭐냐면 우리는 이런 마음에서 올라오는 이런 악이 우리를 계속 더럽힌다는 것입니다. 더럽히면 어떤 일이 할까? 더러워지면요. 더러워지면은 우리가 성경이 뭡니까? 깨끗함이죠. 더러움 뭐예요? 이거는 더러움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게 만드는 요인이에요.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죠. 거룩하신 하나님. 거룩에 못 나가는 요인. 그래서 어떤 일이냐면 우리 영의 옷이 더러워짐과 동시에 뭐예요? 그 옷은요, 이게 벗겨집니다. 우리가 더러워지는 것의 영의 현상, 우리 영의 옷이 벗겨져요. 그래서 상체가 벗겨지고 영의 옷이 하체가 벗겨지고요. 옷이 다 벗겨지면 뭐예요? 그러면 이제 구원을 잃어버립니다. 뭐냐면 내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고 쭉 살아가요. 큰 죄는 용서받고 살아가는데 그냥 이런 마음의 죄를 용서받지 않으면 쭉 살면 결국은 구원을 잃어버려집니다. 그게 바리새인이에요. 바리새인은요, 외적인 죄는 용서받아요. 왜? 번제단에 있으니까. 근데 천국 가는 사람은 아니에요. 왜? 저 사람은 내가 무시로 지은 죄에 대해서 용서받지 않기 때문에 결국 옷이 다 발가벗겨집니다. 여러분, 우리 이 땅에 영의 옷이 있는데 이 옷을 입지 않으면은요, 천국 들어갈 때 뭐 입고 합니까? 천국 들어갈 때 다시 옷을 입고 들어갑니다. 아니, 올라갈 때 새 옷 입혀집니다. 그러니까 천국 갈 때 새 옷 입혀지는데 그 옷을 입을 자격이 누구냐? 이 땅에서 영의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이 한해서예요. 그래서 구원은 뭐냐? 영의 옷을 입고 있는데 이게 뭡니까? 이게 세마포라고 그러죠. 세마포. 이 영의 옷을 입고 있는 사람에 한해서 천국 들어가는데, 우리가 성막에 들어갈 때 여호와의 성이라는 패를 붙이고 뭐예요? 물론 그때도 가운 입고 들어가요. 제사장들 가운.
제사장 옷을 입고 들어가요. 그 제사장 옷이 뭐냐? 바로 그것이 이 땅에서 이 옷이 벗겨지지 않은 바로 의인을 말합니다. 성결된 자를 말해요. 여러분, 이 성결된 자에 한해서 속죄 은혜의 편도 말씀을 드렸죠. 속죄 은혜, 십자가 대속의 은혜가. 여러분, 이 성결을 잃어버리면 뭐예요? 속죄가 없어요. 중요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데 내가 머리에 떠오르는 죄들을 용서받아요. 그건 다 해요. 근데 뭐가 중요하냐? 그것만으로 안 된다는 것이에요. 그것만으로 안 돼요. 내가 아는 죄가 아니라 내가 모르는 죄가 많아요. 이건 무의식이 아니라 자동적으로 짓는 죄가 많습니다. 살인들이 어서요? 마음에서 올라와요. 간음들이 올라오죠. 음란이 올라오는데 이건 우리가 모르는 내용들이에요. 왜? 이건 뇌가 아니에요. 그냥 마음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모독과 올라와요. 이런 것도 어떻게 합니까? 이런 것들을 예수님의 보혈로 사함받는 물두멍이 있어야 합니다. 물두멍. 그래서 물두멍을 통과한 자에 한해서 뭐예요? 바로 성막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구약의 성막의 모형, 성막의 모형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두멍이 없으면 천국 못 가요. 물두멍. 이 물두멍 뭐냐? 물두멍은 내가 입으로 지은 죄도 아니고 생각으로 지은 죄도 아니고 내 마음으로 지은 죄를 용서받는 회개의 삶을 말합니다. 내 마음으로 지은 죄를 용서받는 회개의 삶. 나는 어제도 무슨 죄를 지은지 뭐 기억 안 나. 떠오르지도 않아. 근데 어제 분명히 나는 더러워졌어. 왜 더러워졌느냐? 여러분, 중동에서 모래와 바람에 있으면 더러워집니다. 여러분, 발이 매일 더러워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매일 씻지 않습니까? 여러분, 발에 있는 때가 의식이 안 돼요. 그냥 더러워져요. 손도 더러워져요. 의식되질 않아요. 그러나 우리는 더러워져요. 증상이 뭐예요? 냄새가 납니다. 냄새. 그 냄새로 아는 거예요. 여러분, 냄새 풀풀 나는 손과 발을 뭐예요? 성결의 항아리에서, 물통에서 씻어야만 들어가는 것처럼 한 천국에 들어간 사람은 우리는 매일같이 주의 보혈로 내 죄를 사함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여러분 매일같이 해요. 만약 우리가 특정한 내 말의 입술의 잘못이라든가 특정한 어떤 죄를 사함받으면 매일같이 나갈 필요 없어요. 가끔 나가도 돼요. 번제단에. 하지만 물두멍은 매일 나가야 돼요. 왜? 성막에는요 매일 들어가서 뭐예요? 램프에 불을 붙여야 되며 매일 들어가서 향단에 향을 꽂아야 되며 매일 들어가서 떡상에 떡을 갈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이게 성공하는 사람의 특징이에요. 매일 같아요.
여러분 매일 죄를 씻어대고 적어도 최소한도 일주일에 한 번은 죄를 사함받아야 됩니다. 그게 뭐예요? 안식일이에요. 주일이에요. 여러분 주일을 여러분 이해할 때 좋은 얘기 듣는다? 말씀드렸죠. 여러분 목사님보다요 스님들 훨씬 말 잘해요. 좋은 말 많이 해요. 깊은 내용 많이 해요. 여러분 들어보세요. 얼마나 깊은 내용은 몰라요. 여러분 좋은 얘기가 우리를 변화주지 못합니다. 우리를 변화주는 거는요, 우리가 우리의 불의를, 우리 죄를 사함받으면, 용서받으면 모든 죄악에서 깨끗게 한다는 약속의 말씀이에요. 우리는요, 죄를 사함받을 때 우리는 양심이 깨끗하게 되고요, 죄를 사함받을 때 우리는요, 의의 능력이 생깁니다. 아이러니한 거예요, 여러분 이거. 여러분 내가 어렵게 살아야지 되는 게 아니에요. 아, 내가 어떻게 살아야지 안 돼요. 여러분 누가 그렇게 생각 안 합니까? 다 생각하지. 근데 안 돼요. 근데 성공 사람은 되는 게 왜 되느냐? 죄를 사함받을 때 모든 불의를 이길 수 있는 힘이, 파워가 생겨요. 여러분 이런 거예요. 내 발이 더러워요. 그냥 살아가면은요, 살아가면 더 더러워지는 데서 막을 수가 없어요. 근데 한번 깨끗하게 씻으면은요, 유지가 잘 돼요. 다시 말하면 죄를 이길 힘이 어디서 오느냐? 그럼 제가 요한 1, 2, 3, 4 강의에서 설명해놨어요. 어떻게 죄를 이기느냐? 만약 죄를 이길 때 생각합니다. 죄를 이길 때 이기기 위해서 결심합니다. 얼마 못 가요. 못 이겨요. 아주 쉬운 방법이 있어요. 너희가 너희 죄를 자백하면 그걸 미푸시고 의로우사 너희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시니라. 뭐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죄를 자백하는 거예요. 어떻게? 물두멍에서. 내가 알고 있는 죄, 모르는 죄를 앞에 보여 씻는 거예요. 죄를 사함받으면은요, 파워가 생겨요. 희한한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성령이 되느냐? 어떻게 거룩하게 되느냐? 다른 게 아니에요. 다른 게 아니라 죄를 졌을 때, 아우, 다시 짓지 말아야지. 그걸 안 돼요. 그걸로 안 돼요. 그 죄를 보혈로 사함받으면 다음에 그 죄를 짓지 않는 파워가 생깁니다. 또 내가 짓는 마음의 죄를 사함받으면요, 다음에 내가 어떤 마음의 죄를 짓지 않는 힘이 생겨요. 점점 우리는 파워가 생깁니다. 어디서? 어디서일까요? 내 영에서요. 성령님은 동일하시죠, 우리 안에서. 우리 귀신도 동일해요. 근데 내 영이 점점 파워가 생겨요. 어떤 파워냐? 의의 힘이 생겨요. 의의 힘. 여러분, 파워 게임인데 내 영에서 의의 힘이 생겨야만 내 마음에 있는 죄도 짓지 않는 힘이 생기며, 생각의 죄도 짓지 않는 힘이 생기며, 입술의 죄와 행위의 짓지 않는 힘이 파워가 생겨요. 그 파워가 뭐냐? 그 파워가 그게 복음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복음은요, 아는 게 아니에요. 복음은 듣는 것도 아니에요. 복음은요, 실제 파워예요. 어떤 파워입니까? 귀신을 이기는 힘, 의를 행하는 힘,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계명 순종의 힘이에요. 이 파워가 어디서 오느냐? 바로 죄를 사함받을 때 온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처음 꺼낸 신앙인 제자들은 뭐가 다르냐? 바리새인들하고 뭐가 다르냐? 바로 우리가 깨닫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지만 우리를 늘 더럽히는 이 죄악들을 용서받는 물두멍의 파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더럽히는 것들이지 뭐가? 마음에서 올라오는 것이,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이, 뭐 이거 전통이죠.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이 사람을 더럽히는 것은 못한다. 뭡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가 정말 더러워지는 이유는요, 정말 더러워지는 이유는 우리 마음에 있다는 것입니다. 마음에서 올라와요. 항상 올라와요. 여러분, 이 물을 딱 놓은 다음에요, 흙탕물을요 딱 놓으면 흙탕물이 싹 가라앉아요. 그러면 되게 맑아요. 분불도요. 가라앉으면. 여러분, 이게 우리의 마음이에요. <laughs> 이게 우리 마음. 우리 마음은요, 그러다 누가 휘저으면 드디어 본색이 올라옵니다. <laughs> 본색이 올라와. 혈기라는 본색이 올라오고, 음란이라는 본색이 올라오고, 미움이라는 본색이 올라오고, 교만이라는 본색이 올라오고, 모독과 그게 올라와요. 멀쩡했었어요. 맑았어요. 근데 누가 막 휘저으면 올라와요. 누가 휘저을까요? 귀신이에요. 여러분, 귀신은 뭐냐면요, 휘젓는 존재예요. 우리 안에서. 휘저으면 그 사람 그럴 리가, 그 사람 그럴 사람 아니야 했는데 안에서 올라와요. 여러분, 우리 마음이 이렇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우리 안에서 나와요. 위에 상처보다 뜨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우리가 인식이 안 돼요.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여러분, 물도 안 보이는데 하물며 우리만 보이겠어요? 물도 우리 안에서 갈아주면요, 흙탕물이 안 보여, 깨끗해 보여요. 한번 해보세요. 좀 맑아요. 정말 맑아집니다. 밑에 있는 흙을 안 보는 한 정말 깨끗해요. 깨끗할 수가 없어요. 근데 한번 휘저지면 뭐예요? 싹 올라와요. 그래가지고 심지어 외적인 죄를 짓기도 하고 입술로 죄를 짓기도 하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마음에 있는 것이 우리 올라온 것은 그런 경우예요. 여러분, 그런데 재밌는 것은 우리가 점점 의로워지면은요, 밑에 있는 흙이 감소가 된다는 사실이에요.
자꾸 사함 받으면 흙이 줄어들어. 흙이. 그래서 나중에 귀신이 휘저어도 많이 안 올라와. 좀 올라오다 말어. 없을 수는 없죠. 인간은 죄인이니까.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흙을 휘저으면은요, 올라와가지고 물 앞길이 안 보이는 단계. 이게 뭐예요? 이건 아주 안 좋은 사람. 휘졌는데 그래도 뭐 대충 뭐 깨끗이 보여져. 그건 좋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 밑에 있는 흙이 감소하는 방법 바로 물두멍이에요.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교육시키는데 바리새인들의 공격을 사용합니다. 공격했죠. 제자들은 왜 안 씻고 먹어요? 예수님께서 뭐예요? 이런 거예요. 자, 너희가 흙이 많다는 얘기예요. 손으로 씻지 않는 거 먹는 게 죄가 되지 않는다. 그게 문제입니까? 아니죠. 흙이 많으면은요, 확 올라와요. 뭐가 올라오냐? 아까 이게 올라오는 거예요. 살인들이 올라오고, 간음, 음란, 도둑질, 거짓 증거, 그리고 모든 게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뭘 알 수 있느냐? 아, 내 안에 이게 많구나 하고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느냐? 드디어 예수님의 보혈로, 예수님의 보혈로, 예수님의 보혈로 나의 모든 부끄러움이 사라졌도다. 여러분, 우리는 옷을 안 입으면 부끄러워요. 우리 옷을 왜 입습니까? 이거를? 여러분, 이거 왜 입고 있어요? 저희가 벗으면은요, 아주 깡마른, 정말 깡말랐어요는요. 저희 벗으면은요, 볼 게 없어요. 보기 싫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좀 못 봐줄 거예요. 왜 못 봐주느냐? 부끄러워. 여러분, 우리가 옷을 입는 이유는요, 가리는 거예요. 뭘 가리느냐? 나의 부끄러움을 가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말이죠, 내가 예수님의 보혈로 내 죄를 삼았자면 우리 영은요, 부끄럽습니다. 우리 영이 노출돼요. 우리 영이 잘못 노출되면 뭐예요? 누가 역사할까요? 마귀가 부끄러운 부분을 해서 역사해서 때로는 죄의식으로 공격해 들어오기도 하고, 우리가 벗겨진 부분을 향해서 뭐예요? 향해서 마귀가 우리를 향해서 비웃는 거예요. 웃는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다 벗겨지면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구원받고 건넌 다음에 천국 가는 과정에서 뭐합니까? 옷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자기 옷을 빠는 자가 복이 있도다. 자기 옷을 잘 간직해야 됩니다.
근데 번제단만으로 안 되기 때문에 물두멍에 성결의식으로 우리는 계속 옷을 빠는 거예요. 여러분, 옷을 왜 빨아요? 입으려고 빨아요. 입으려고. 뭐냐면 우리가 어디가 더러워지면요, 그게 구멍 나는데 그걸 빨면 구멍이 안 나요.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 엉덩이가 벗겨졌어요. 부끄럽죠? 부끄럽죠? 엉덩이만 벗겨졌어요. 그럼 부끄러운 거예요, 영적으로. 여러분, 옷이 만약에 이 밑에 바지가 다 벗겨졌어요. 부끄럽죠? 부끄러운 거예요. 그래서 이 옷을 안 부끄럽게 뭐예요? 부끄럽지 않기 위해서 이것을 물동에 죄를 사함받으면 옷이 그냥 입혀진 거예요, 영적으로요. 여러분 영의 옷에 따라서 나중에 천국 가면은요, 그에 상응하는 새 옷파가 입혀집니다. 우리 천국 가면은요, 새로 옷이 입혀지는데 그 옷은요, 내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영의 옷에 상한 옷이 우리에게 주어져요. 그래서 이 땅의 옷을 잘 간직해 뭡니까? 그게 영과 혼과 육을 잘 간직하기를 원하노라 말씀이에요. 우리 영의 옷이 안 보이지만 영의 옷의 형태가 어떤 표현이냐? 영과 혼과 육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병에 들리면은요, 영의 옷을 봐야 돼요. 육체이기 때문에 육을. 우리 정신이 안 좋으면 뭐예요? 영의 옷을 봐야 돼요. 여러분, 우리 눈에 안 보여요. 혼도 안 보이고, 우리 영의 옷이 안 보이는데, 영의 옷이 안 보이지만 뭐가 뭡니까? 육이 보이고 혼이 보입니다. 영은 감지가 안 되지만. 그래서 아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어디가 취약점이구나. 저는 지금 6개월 동안 오른쪽 잇몸에 곪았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 곪았어요 하고 회개를 한 중간에 한 달 한 것 같아요. 회개 기도를 한 3개월 전에 많이 했어요. 그때 그런 말씀 주시더라고요. 똑같아요. 하나님 말씀은 내가 고쳐줄게. 근데 고친 걸 못 받아요. 똑같아요. 그러다가 한 2주 전, 한 달 전인가 그때부터 그냥 이 몸에 더 빠지면서 이제 뭐 참을 먹어도 되고 뭐 아무 문제 아주 깨끗합니다. 뭡니까? 내 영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모든 문제 영의 문제예요. 내 영의 옷이 문제가 있는 옷이에요. 어떤 사람은 정신세계 안 좋은 사람이 있죠. 영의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영에.
몇 주 전에 밤에 저한테 무슨 문자가 왔어요. 메일이 왔어요. 정신적인 문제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축사 능력이 많기 때문에 뭐 기도 원하는 대로 해가지고 말씀을 드렸죠. 내가 타교인에 대해서는 안 해드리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모든 정신세계의 문제, 모든 질병의 문제, 다 어디 문제입니까? 영의 옷의 문제예요. 영의 옷의 문제. 물론 믿는 자의 얘기예요. 믿지 않는 사람은요, 영의 옷이 없어가지고, 믿지 않는 사람은요, 옷이 없어요, 여러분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요, 뭐 건너지 않고 믿지 않는 사람은요, 옷이 없대도요. 옷이 없어가지고 늘 부끄러워요. 늘 부끄럽습니다, 영이. 믿는 자라 할지라도 우리가 벗겨지기 때문에 뭐예요? 우리가 늘 죄를 사함받으면 우리가 영과 혼과 육이 잘 보존됩니다. 이게 뭐냐고요? 이게 바로 재림을 맞는 방법이고, 이게 바로 주님의 맞는 방법이에요. 우리가 누구 만나기 전에 뭐 합니까? 단장을 해요. 단장. 머리도 미용실에서 하고, 옷도 잘 입고, 뭐 왜 하래요? 만나려고. 만나려고 해요. 여러분, 예수님 만날 때는 딴 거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이런 막 뭐 오신다고 그러는데, 여러분, 예수님 만나는 방법이 어디 이게 아니에요. 영과 혼과 육이 잘 보존되는 게 뭐예요? 예수님 만나는 방법이에요. 예수님 만나는 거는 무슨 뭐 어디 뭐 따로 모의 집회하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내 영적인 모습이 깨끗하고 좋으면 뭐예요? 그러면 당당히 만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흥크러져 있고 더럽고 그러면 만날 때 뭐예요? 부끄러워요. 예수 만날 때. 부끄럽지 않습니까? 우리가 누구 만날 때 만날 때도 구두 닦고 바지하게 입고 넥타이 메고 만나는데, 우리가 하나님 예수 만나는데 우리 뭐예요? 우리가 아름다운 신부를 만나야 되는데, 그게 신부가 뭐냐? 바로 이런 영적인 부끄러움이 없는 상태예요. 부끄러움이 없어야 돼요. 어디서조차? 마음에조차. 우리 마음에 부끄러움이 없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보시고 심령을 보시기 때문에 이 부끄러움을 날마다 보혈로 사함받고 그리고 부끄러움을 없애는 자, 그게 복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천국을 원하십니까? 여러분, 정말 천국이 원하세요? 여러분, 천국 멀리 있지 않습니다. 천국은요, 여러분에게 목두멍에 있는 칼 가지고 날마다 죄를 사함받으십시오. 날마다 용서를 받으세요.
한 2년 전인가 하나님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경호야, 너가 흘린 눈물의 양은, 네가 흘린 눈물의 양은 보통 사람들, 잘 믿는 사람의 100배 넘다. 저 엄청 많이 울었습니다. 저 엄청 많이 울어요. 왜 우느냐? 어려워서? 아니에요. 힘들어서? 아니에요. 제가 우는 내용은 뭐냐? 바로 내 마음에, 내 영혼의 죄악 때문에. 그럼 제가 울 일이 뭐 있겠어요? 저는 가끔 매일 울어요. 저는 매일 웁니다. 나는 매일 울고 살아요. 여러분, 이게 여러분 천국 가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물두멍이래요. 우리가 내 죄는 인식이 안 되지만 매일 죄가 쌓입니다. 그 죄를 여러분 용서받으십시오. 날마다 사함받으세요. 날마다 씻으세요. 그 날마다 씻는 그것이 우리 옷이 깨끗한 방법이고 우리가 사랑하는 예수를 만날 방법이며 그리고 또한 동시에 우리가 육도 정신세계도 막는 방법이에요. 어떻게 밝게 살 수 있을까? 어떻게 건강하게 살 수 있을까? 다른 거 아닙니다. 날마다 마음에 있는 죄들을 용서받으십시오. 입술로 무슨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내가 누구를 미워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우리 마음의 죄는 날마다 쌓여집니다. 근데 인식이 안 돼요. 언제 인식됩니까? 인식은 바로 예수님 보혈로 사함받을 때 인식이 됩니다. 그때 영의 필이 와요. 아, 내가 이런 악한 존재구나. 여러분, 그렇게 마음으로 죄를 사함받을 때 우리의 마음에 계신 예수님을 더 가까이 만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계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믿고 있지 않습니까? 그 마음에 계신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느냐? 내 마음에 있는 죄를 사함받을 때 내 마음에 계신 성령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교제가 가능하며 교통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서 재림할 때 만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매일같이 내 마음에 계신 하나님을 매일 만날 수가 있습니다. 매일 만날 수가 있어요. 하나님 멀리 계시지 않고 우리 마음에 계세요. 하나님 매일 만나는 비결, 매일 만나려면 내 마음에서 나도 모르게 짓는 죄악들을 사함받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그분을 매일 만날 수가 있어요. 영으로 그분의 음성이 내게 오는 거예요. 그게 직접 계시입니다. 직접 계시.
몇 개월 전에 저에게 전사님께서 자꾸 좋은 것을 얻는 기회가 생겼어요. 근데 하나님이 저한테 늘 말씀하시는데 아니래요. 늘 그랬어요. 그러다가 이제 한 달 전인가 한 달 반 전인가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야, 귀가 아니라 직접 마음으로 와요. 투룸을 주겠다 하시더라고요. 뭐 그때 아무것도 안 보였죠. 뭐 투룸도 뭐 아무것도 안 보였죠. 투룸을 있을 가질 필요도 없어요. 근데 주신대요. 하나님이 물어보죠. 하나님 왜 투룸을 주세요? 어떤 다른 내용을 감을 주시는데 뭐 정확한 이유는 아니지만 주신다고 하십니까? 그러다가 지난 며칠 전에 투룸을 계약하였어요. 여기 지적 계십니다. 하나님 그냥 알려주세요. 이런 저런 많은 내용들이 그냥 알려주는 내용들이 내가 묻지도 않아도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냥 알려줘요. 이런 지적시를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 수를 헤아릴 수 없어요. 매일 와요. 그런 게 기들이 매일 봅니다. 안 보고도 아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왜? 하면 내 마음에 계시니까. 예수 예수 늘 살아계셔서 늘 동행하여 주시며 늘 말씀하시네. 정말 살아계십니다. 근데 틀리질 않습니다. 왜? 여러분, 하나님은요 멀리 계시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계세요. 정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마음에 있는 죄를 자꾸 사함받으면 이 계시가 강해집니다. 간접 계시는 뭐예요? 꿈이나 환상이나 뭐 이런 입시, 이런 게 간접 계시예요. 지적 계시는 그냥 마치 내가 하는 것처럼 아는 세계예요. 그냥 알아요. 뭐 들리는 세계가 아니에요. 그냥 알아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냥 내가 교회 가서 기도하고 말씀도 사용하고 그 선에 있으면 안 됩니다. 본질적인 내 마음의 물두멍이 열려야 돼요. 물두멍이 열리고 매일 그 죄를 사함받는 눈물이 우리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예배라는 것은요, 형식과 반복이 아닙니다. 오늘은 사도신경 드리고 뭐하고 아니에요. 예배는요, 하나님을 내가 만나는 거예요. 근데 만나는 과정 반드시 번제단을 통과하고 물두멍을 통과해야 되는데, 여러분, 천국가는 사람이 드디어 이 과정을 밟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마음을 엎드리고, 여러분 하나님 뭘 말씀을 드리려고 하지 말고 가만히 엎드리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이 이제까지 사함받지 못한 마음의 죄악들을 모두 사함받으십시오. 날마다 용서를 받으십시오. 날마다 하나님의 용서받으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도 이런 계시의 세계가 여러분에게 열릴 줄로 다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종교인이 아닙니다. 저는 신학하지 않았어요. 저는 여러분에게 위에 있는 사람도 아니에요. 같은 사람이에요. 내가 깨달은 하나님을 내가 전파할 뿐이에요. 내가 알고 있는 전파할 뿐이에요. 뭘 통해서? 이 말씀으로 전파하는 뿐이에요. 이 말씀 이전에 저 이 말씀이 진리를 제가 알아요. 왜? 경험했기 때문에. 여러분, 이 말씀은 사랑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매일같이 죄를 사함받으면 아, 이게 물두멍이구나 하고 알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께서 알고 있는 이제까지 모든 신앙세계에 들은 내용들을 모두 지우십시오. 여러분이 알고 있는 모든 성역사를 모두 지우세요. 거의 가짜입니다. 거의 가짜예요. 가짜고 여러분 진짜를 찾으세요. 그 진짜 중에 하나 바로 이 물두멍이 진짜입니다. 여러분, 물두멍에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매일같이 용서받으면 여러분 다른 거 하지 않아도 여러분은 천국 가는 신앙인이 되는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